자, 커다란 탱크의 밑면에서 물이 영 점 영오 세제곱미터 per sec로 일정하게 흘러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탱크에서, 이런 탱크에서 어디든지 몰라도 이렇게 해서 흘러나간다는 얘기예요. 이걸로 흘러나가는데, 이게 Q가 영 점 영오 세제곱미터, Q가 영 점 영오 세제곱미터 per sec로 흘러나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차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는 일정하게 흘러나가고 위에서 영 점 이오, 영 점 영이오 세제곱미터. 그래서 여기서 이런, 이런 거로 물을 주는데, 여기에 단면적이 뭐냐면은 A가, A가 영 점 영이오, 영 점 영이오, 맞, 맞습니까? 영 점 영이오 제곱미터, 제곱미터라는 얘기예요. 제곱미터. 영 점 영이오 제곱미터. 그 다음에 분출 속도가 팔 미터 per sec. 속도가 팔 미터 per sec. 이렇게 해서 요 물이 계속 일로 투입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투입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에, 탱크에 유입되고 있는데, 나가는 물과, 나가는 물과 탱크 내 물은 몇, 몇 세제곱미터 per sec로 늘어나는 얘기예요. 들어오는 물이 더 많, 많기 때문에 나가는 물보다 들어오는 물 마이너스 나가는 물을 우리가 계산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몇 미터 per sec로 늘어나느냐, 그죠? 데타, 데타 Q가, 데타 Q가 몇 미터 per, 몇 세제곱미터 per sec로 나가느냐, 이거, 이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은, 나가는 거, 나가는 거 큐투는, 큐투는 지금 정해져 있어요. 그럼 큐원을 우리가 구해서 큐원 마이너스 큐투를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럼 큐원을 갖다 우리가 한번 구해보죠. 큐원을. 큐원은 에이브이 아닙니까? 에이브이, 에이브이. 그러면 여기는 사분의 파이, A가 주어졌네요. 사분의 파이를 할 것도 없이 영 점 영이오 세 제곱미터 곱하기 팔 미터 per sec 하면은 요게 나오죠. 그럼 요게 얼마입니까? 요게 영 점 이 세제곱미터 per sec예요. 영 점 이, 영 점 이 세제곱미터 per sec예요. 그러면은 큐원 마이너스 큐투를 하면은 데타 Q를 하면은 큐원 마이너스 큐투, 큐투. 이거는 얼마입니까? 영 점 이 마이너스 영 점 영오로 하면은, 영으로 하면 영 점 일오 세제곱미터 per sec가 되는 거죠. 그죠? 답이 영 점 일오 미터 per sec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십칠 번. 물속 깊, 물속 같은 깊이에 물속 같은 깊이에 수평으로 잠겨있는 원형 평판의 지름과 정사각형 평판의 한 변의 길이가 같을 때 두 평판의 한쪽 면이 받는 정수력 학적 힘의 비는 어떻게 되냐 그런 얘기예요. 자, 원판, 원형 평판의 직경, 여기서 문제는 원형 평판의 직경, 예? 원형 평판의 지, 직경과 정사각형 평판의 한 변의 길이가 같대요. 그죠?
정사각형 한 변 길이. 이게 전부 다 A라는 얘기예요. A.
A라고, A라고 주어졌습니다. 만약에 A라고 우리가 한다면은 우리가 이거를 한번 보죠. P는,
P는 감마 H예요. 그죠? 감마 H.
그래서 이거는 또한 P는
A분의 A분의 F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를 구하냐면은, 뭐를 구하냐면 F를 아까 우리가 한번 구해보는 거예요. 이거서 여기서 요, 여기서 보면은 F는 어떻게 됩니까? F는
F는 감마 H A가 되죠. 그죠? 감마 H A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정수학, 정수력 학적의 힘의 비를 얘기를 하니까 힘을 갖다 우리가 구해서 그 비를 우리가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한번 보죠. 에프 원 대
에프 원 대 에프 투를 한번 구해보죠. 에프 원 대 에프 투.
그럼 에프 원은 감마 H, 감마 H A죠. A가 어떻게 됩니까? 원, 원형 평판의 지름이니까, 원형 평판의 지름이니까 곱하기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직경이 A라고 그랬습니다. A의 제곱 이렇게 되, 되겠죠. 대, 대, 대 감마 H는 다 똑같아요. 여기서. 그죠? 대, 그 다음에 정사각형의 한 변 길이가 이거니까 감마 H에 그 다음에 여기서는 A 제곱이죠. 그렇죠? 정사각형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으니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으니까 에프 투의 에프티의 감마 H 사분의 파이 A의 제곱 이꼴 에프 원의 에프 원의 감마 H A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감마 없어지고 감마 없어지고, 그죠? H 없어지고, H 없어지고, 요 A 자승 없어지고, 그죠? A 자승 없어지고. 그러면은 결국은 에프 원은, 에프 원은 사분의 파이 에프 투가 되네. 그죠? 사분의 파이 에프 투가 돼요. 그럼 결국은 여기서 주어졌듯이 에프 원이 일일 때, 에프 원이 일일 때 에프 투는 사분의 파이 에프 투가 되네요. 그죠? 그죠? 에프 원이 일일 때. 그럼 에프 투는 여기서 계산하면 어떻게, 여기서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파이분의 사가 되는 거죠. 그죠? 파이분의 사가 돼요. 파이분의 사를 계산하면은 일 점 이칠이 돼요. 일 점 이칠. 그래서 에프 원이 일일 때는 에프 투는 일 점 이칠. 그래서 일 대 일 점 이칠이 답이 되겠습니다.